모든 정보가 여기에. 한눈에 찾아보는 금융. 신용카드 정보통.
요즘 들어 신용카드를 사용하시며 많은 분들이 현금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경우가 많으신데요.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 상황에 대출을 알아보면 당일에 받을 수 있는 대출을 찾기 매우 힘들며 당일에 지급받으실 수 있다고 하더라도 높은 금리로 진행되며 카드 대출 서비스인 카드론 또는 카드현금 서비스를 이용 중이실 겁니다. 하지만 카드론 또는 카드현금 서비스는 높은 금리로 진행되며 대출 이력이 남고 연체 시 신용점수가 하락되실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진행하셔야 하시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신용점수 하락 없이 대출 이력 남지 않고 당일 오 분 내로 현금 마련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 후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 마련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은 신용카드 한도만 남아있다면 누구나 가능하신 방법인데요. 그 방법은 바로 신용카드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 후 되판매하여 현금을 마련하시는 방법으로 신용카드 한도 현금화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인터넷에서 신용카드 한도 현금화는 불법이다 라는 말을 들어 불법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이것은 틀린 말입니다. 신용카드 한도를 이용하여 허위 물품을 구매 후 현금을 마련하는 일명 카드깡이라는 방식은 상품을 구매한 것처럼 속인 후 현금을 마련하시는 방법이라 불법적인 방법이지만 합법적인 업체를 통하여 상품권을 구매 후 되판매하는 것은 합법적인 방법입니다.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 후 되판매하는 방법은 돈을 빌리는 일반적인 대출 방법이 아닌 거래 방법으로 대출 이력이 남지 않으며 신용점수에 영향 가지 않고 상품권을 구매하는 것이다 보니 무이자 할부 결제도 가능하십니다. 신청 방법도 매우 간단한데요. 신청 방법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정식 업체, 공식 등록 업체 홈페이지를 접속 후 카카오톡 또는 전화 중 편하신 방법을 이용하여 문의 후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 마련하시면 끝입니다. 진행부터 입금까지 오 분 내로 완료될 만큼 간편하게 진행되시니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 후 현금 마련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